안녕하세요. 하나회원권티비의 김상학입니다. 오늘 기흥 아이씨 주변에 있는 골드씨씨랑 코리아씨씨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그 주변에 리베라도 있고 기흥씨씨도 있는데 뭐 그건 자주 저, 저도 소개를 해드렸고 많이들 아시고 있고요. 물론 골드랑 코리아씨씨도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골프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골드씨씨 같은 경우는 약간의 변동이 생겨서 그것도 안내할 겸 그 골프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골드와 코리아 씨씨는 접근성도 좋을 뿐만 아니라 뭐 같은 회사라는 건 다 알고 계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골드씨씨와 코리아 씨씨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골드씨씨 같은 경우는 모기업 지에이그룹이고 법인명은 기흥관광개발이고요. 코리아 씨씨 같은 경우는 지에이그룹이고 뉴경기관광입니다. 골드씨씨 같은 경우는 개장일이 천구백팔십육 년이고요. 홀수는 삼십육 홀이고 회원수는 천구백오십 명입니다. 회원권 종류는 주중 회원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회원권이 있고 주주 회원권이 있습니다. 주중 회원권 같은 경우는 기명 한 명에 동반인 한 명이 혜택을 받-, 받을 수 있고요. 정회원 같은 경우는 정회원 한 명에 가족회원 한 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주회원 같은 경우는 정회원 한 명에 가족회원 두 명이 있고 아니면은 정회원 하나에 가족 하나에 지정 하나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시세 같은 경우는 주중회원권은 오천만 원대, 뭐 정회원은 팔천, 구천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법인 회원권, 골드 일반 법인 회원권은 일억 이천만 원 정도 하고요. 주주 회원권 같은 건 삼억 뭐 한 일, 이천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원의 날이 있고요. 근데 여기에 특이사항은 개인은 개인끼리 거래하고 법인은 법인끼리 거래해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데에 비해서 가격에 대한 탄력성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골드씨씨 일반 회원권이 구천만 원인데 제가 보기엔 뭐 법인하고 개인하고 그 교체가 된다면 아무래도 충분히 일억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코리아 씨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칠 홀 정규홀의 퍼블릭 나인홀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회원수는 팔백이십일 명인데 골드씨씨는 아까 말씀드렸지 천구백오십 명이라고 했지만 아무래도 뭐 무기명 회원이 조금 있으니까 그거는 감안해서 그 계산 카운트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리아 씨씨 시세는 정회원권 한 일억 육천만 원대고요. 법인 같은 경우는 삼억 원입니다. 그 삼억 원에서 왔다 갔다 거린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주 회원권은 사억대 초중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코리아 씨씨 같은 경우는 회원의 날이 없습니다. 골드 씨씨는 있는데 코리아 씨씨는 없고요. 그 다음에 골드랑 코리아랑 공통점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리아 씨씨도 개인 법인 전환이 안 되고 주중 회원권만 여성 입회가 가능한 경우고요. 골드 씨씨는 일반 회원권 중에 여성 회원권을 사면 여성 입회가 가능한데 코리아 씨씨는 아직 여성 일반 회원권은 없습니다. 그리고 골드씨씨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이제 골드씨씨로 넘어가면은 지에이그룹에서 운영하는 골드 훼미리 콘도가 있습니다. 골드씨씨 리조트 근방에 있는데요. 거긴 골드 훼미리 콘도를 구입하시면 골드씨씨 주중회원 대우를 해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골드씨씨의 관계자들에게 얘기를 하거나 회원관리과에 물어보면 앞으로는 골드 훼미리 콘도를 구입을 하셔도 만기가 되면 무조건 반환 처리를 하기 때문에 제 생각으로는 앞으로는 회원수가 좀 줄어들 걸로 보이고, 골드 훼미리 콘도를 구입하시는 대부분이 여성분들이었습니다. 아, 지금 그 골드와 코리아 씨씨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내용을 정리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